도란별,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설레요. 근데 너무 걱정되는데 좆도 아니야라는 마음으로. 이런 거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맞아, 우리 잘 갔다 올 수 있을 거야. 저희 지금 곧 출발하는데 옆에 바르셀로나 아저씨가 앉아가지고 말 걸었어요.
찍어봐. 같이 찍자.
Hola! <laughs> 우리 밥 나왔어요.
일단 이거 먼저.
밥 먹기 전까지 여태 엄청 잤어요. 저는 소고기 beef stew 시켰고 별이는 비빔밥으로 선택했습니다. 간식이 나왔습니다. 샌드위치랑 주먹밥. 잘 먹겠습니다. 닭갈비 정식이에요. 이야. Hola, 저희 바르셀로나 도착했습니다. 안녕.
올라.
우버를 탈까 막 고민을 했는데 저희가 입국 심사하는 것도 너무 오래 걸렸고 저도 약간 문제가 생겼었고 얘도 <laughs> 문제가 약간 생겼어가지고 우버를 할까 하다가 그냥 <laughs> 택시를 탔어요. 우버로 확인했을 때 35 정도 나온다고 했으니까 나는 한 40까지는 오케이 할 것 같아.
아, 오케이. 40유로까지는.
그래서 택시 타서 그런지 마음이 너무 놓이고. 저희 지금 택시에서 내려서 호텔 갈 거예요.
겁쟁이들 많구만.
지금 제 몸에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아 놨어요. 절대 못 훔쳐가라고.
Please walk me. This one, it's the new elevator. The old one was with the wooden doors. You just slide it like this, the sliding doors. And when you get in, the feeling it's like you're getting in the time machine.
Hi.
Yay!
<laughs> 저희 이제 첫 끼를 먹으려고 집을 나섭니다.
나 믿지? 나 길치긴 하거든?
과연 우리가 무사히 피자집을 갈 수 있을련지.
피제리.
와, 야, 이런 동산 있는 게.
아, 근데 저런 낙서도 느낌 있는 거 뭔지 알지?
야, 여기도 맛있어 보인다.
아무것도 없네.
뭐가 <laughs> 뭐가 보였어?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나 그냥 이거가 <laughs> 좋아 보였어.
느낌이?
저건가? 기다려야 되나? 이거 돈루이지?
야, 그거
감자튀김 같은 거를 시켜봤습니다. 어때?
너무 짜. 많이 써가지고.
아, 그래? 나 좀 짠 거 잘 먹나? 나 근데 나 진짜 약간 똥 같아 지금. 이상해.
<laughs>
마르게리타.
헐.
왜 그래?
통이야, 이거?
아니 왜 그릇보다 큰데?
자를 수가 없다.
<laughs> 가위 주던가.
자를 수가. 와, 개맛있다.
진짜? 그 정도야?
야, 풍미가 미쳤지?
아니 이거 피가 미쳤는데?
그리고 이 오일 향 같은 거 있잖아. 올리브 오일 같은 향이 뭐냔 말이야. 아, 생각보다 뚫어져라 보는 테이블도 있구나.
그래? 그래?
근데 쳐다보지 마. 지금 계속 보고 있어.
어디서? 어디서?
너의 네 테이블에서 되게 궁금한 듯이 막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아니 빵끝이 먹었어? 맛이 달라 달라.
아니, 맛있는데 <laughs> 너 억지로 그렇게, 어?
피가 막 좀 다
애써 포장해서 다르지, 탔으니까.
한국이랑 다르잖아.
야,
나 원래 빵끝 안 먹거든.
맛있긴 맛있어. 근데 탄 건 팩트야.
피자를 먹고 와서 짐 정리 조금 하고 잤거든요. 오늘 7시 50분까지 가우디 투어 하는데 가야 되는데 좋은 소식은 이제 데이터를 잘 쓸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가우디 투어를 하러 아침에 이렇게 일찍 나왔습니다.
건축 예술적으로 배우 들어갈 거고요. 공원 내부도 저랑 함께 들어가실 겁니다. 있네요. 그런데 계단 뒤쪽에 있었고 여기 비서가 서 있었어요. 여기는 바로 이 왼쪽에 나무가 물결치고 있다라는 분이 다들 찾으실 것 같아요. 이 등껍질 모양이다라는 알려주실 것 같습니다. 평범한 화석 앞에 버섯 모양으로 가로로 밀어서 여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창문에 크게 갈라지는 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생각으로는 참
하나, 둘, 셋.
여기 유튜브 찍어.
유튜브 하세요?
White 샹그리아. <laughs> Red 샹그리아. 야, 이거 전 차이 좀 보여줘봐.
아니야? 뭔 일이야 이게? 겁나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도 맛있다.
이거 좀 와인 맛이잖아. 근데 이거 칵테일 같은 거야.
진짜
맛있다. 맛있지?
오, 다 드셨네요. 맛있었어요?
네, 맛있었어요.
판타예요, 이거?
네.
어땠어요? 맛있어요?
맞아, 여기가 좀 더 진하다고 하더라고. 따님이랑 오신 거예요?
아, 좋으시겠다. 아니, 따님보다 더 잘 즐기셔.
그러니까.
따님은 사진 한 장만 찍어줘, 이러는.
어머니.
아니, 우리 딸은 일주일에서 열흘쯤 되면 멘붕이 오더라고요.
힘들어, 힘이 아이고.
힘들어가지고.
먹어봅시다. 어떤가?
야, 근데 아까 그 리뷰가 딱이야. 뭐래? 진짜 가평 펜션에서 구운 그 맛이다. 목살 맛. 뭔가 숯불에 구운 맛이야.
오케이.
진짜 그죠?
아, 진짜?
숯불 맛이 나.
이거 빠에야도 안 짜요.
진짜요?
네. 혼자 먹으러 올렸는데 감사하게도. 진짜 감사합니다.
야, 빨간 거 반이랑 이거 반이랑 해서 먹어봐.
뭐?
또 다른 맛이 난다.
나 행복하다.
쩝쩝 박사 벌써. 연구 시작했다.
오, 이것이 유럽?
그러니까.
아, 진짜 왜 이렇게 맛있냐. 나 너무 좋아.
아, 유튜브 잘 될 것 같은데. 반응이 너무 좋은데.
야, 햇살 좋고, 맛 좋고.
내 말이. 완벽하다.
진짜.
찍어주는 거. 너무 착한데?
유튜브 잘 되라고.
너무 착한데?
나 어떻게 성공해야겠는데.
<laughs> 너 애써야겠다.
어떻게.
혈액형
뭐예요?
나 A형이야.
정상 가능.
Oh yeah. 뭐야?
저 O형.
정상 가능.
아, 근데 섞어 먹는 거 진짜 맛있어요.
그죠?
아, 진짜?
반반씩 먹어보라고.
안 드셔보셨어요?
아, 나 보통이 아니라니까요. 아. 우리 빵 검은 거 있어?
전파하기에 급급하네.
한 명이라도 더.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It's good?
Good!
Ouais.
화이트 샹그리아 먹어야 된다고.
야, 니거 좀 자랑 좀 해.
화이트 샹그리아 이따시만하게 나온다고.
나 이제
나 ENTJ.
나 ESTP.
저 ISF.
나 ETP 좋아해. 나랑 잘 맞고.
근데 어떻게 저기겠대? 우리한테
말을 어떻게 그랬대?
아, 진짜 30분을 고민하다가.
용기를.
잘했어, 잘했어.
먼저 말하지 그랬어.
내가 말할까 하다가.
인종차별 당했습니까?
인종차별 근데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연하라가 특히 아니더라도.
아, 우리 아까
경험치야, 경험치.
투어 시작하는데 사람들 모여있잖아요. 근데 이제 가이드님 말 시작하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김종국 이러고 가는 거예요.
아니, 이러고서.
김종국이라고, 아, 뭐지, 런닝맨 열심히 보신 분인가? 이랬단 말이야. 김정은이었어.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 시키길 잘했다. 우리 셋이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
못 먹었지. 이렇게 두 개만 먹었지.
야, 거북 거 있어?
엄마, 내가 알아서 먹는다고.
이렇게.
그 생선에다가 꿀을 이렇게 뿌린 다음에 모짜렐라 치즈가 엄청 두껍게 올라간대요.
보통이 아니라고.
그리고 거기에 무슨 마요네즈? 마늘 마요네즈? 소스를 해가지고 한국인이 싫어할 수가 없는 맛이라고.
너 왜 이렇게 잘 기억해?
나 진짜 상상하는
침을 흘리면서 드시는 거
뭐라고?
나 지금 머릿속에 그려져서 네가 말한 거야.
마늘 마요네즈.
그러니까요. 그 친구였어.
야, 내일 먹으러 가자. <laughs> 내일 먹으러 가실?
그라시아 거리에 있대.
안녕, 인사해. 저는 지금 조금 졸려요.
아, 어떡해.
<laughs> 저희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갑니다. B50을 타고 트레블월렛 카드로 버스를 탈 수가 있어요.